이재명 정부가 내란 특검으로 윤 대통령과 전 정부 인사들을 구속하고 있는 가운데 윤 대통령이 자신의 심경을 담은 SNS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평생 몸담은 검찰을 떠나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때부터 제 스스로 형극의 길로 들어섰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의 현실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어 그 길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헌정질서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정치적 탄압은 저 하나로 족합니다. 많은 군인들과 공직자들이 특검과 법정에 불려나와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한평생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한 이들의 명예를 더럽히고 그들의 삶을 훼손하는 부당한 탄압을 즉각 중단하기를 바랍니다. 이미 최고 권력을 가진 대통령이 정권을 찬탈하기 위해 내란을 일으켰다는 주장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인지 입증하고 무엇보다 군인과 공직자들에게 씌워진 내란 혐의가 완전히 부당한 것임을 반드시 증명하겠습니다. 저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겪는 일시의 고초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우려했던 일들이 하나하나 현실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라와 국민의 미래가 진심으로 걱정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주권자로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시리라 굳게 믿습니다.